안녕하십니까, 영화감독 오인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영화 칼럼니스트 이학후입니다.
네, 아 저희가 그 월하 그 지브이를 저희가 근 인연이죠, 맞나요?
이 년 맞습니다.
이천십칠, 예, 그때 어, 이야기를 나누고 나서 간만에 만나서 지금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고 있는 중입니다.
그 말인즉슨 그동안 사이가 안 좋았다는 거죠.
<laughs> 에스엔에스로 항상 아, 서로 근황과 그 연락들을 좀 주고 받았기 때문에 예, 오늘 간만에 아, 만나서 어, 이런저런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. 아, 그 카메라를 보시고 팬분들에게 좀 인사 다시.
감독님의 팬인가요?
이학후 영화 칼럼니스트님의 팬분들 위해서. 예.
팬이 없는데 참 민망하네요. 뭐, 그, 뭐 특별히 뭐 영화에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고, 뭐 그 구정 잘 보내시고, 감독님의 새 영화 그렇죠?
<laughs> 아, 살인택시괴담 야경 챕터 투입니다.
그 영화 개봉을 하면은 뭐, 뭐 좀 새롭게 이번에는 한번 그 감독님하고 영화 한번 대화를 나눌 기회도 있을 것 같고, 한번 자리를 마련해가지고 영화 얘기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좀 둘이 적적하지 않게, 지금 굉장히 민망한 상황에서 할 말도 없고 남자 둘이 무슨 얘기를 해야 되나.
아, 예.
그래서 그런데 지금 이제 영화가 개봉을 하면은 좀 영화들도 많이 좀 다운을 받으시고 그래가지고 좀 감독님의 어떤 차기작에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또 새해 덕담 감사합니다.
네, 아, 네.
아, 그리고 <laughs> 아, 라떼 지금 마시고 있는 중.
라떼 사줬으니까. 음.
아, 이제 갑자기 저희가 지금 카메라를 제가 킨 거거든요. 아, 그러면은 그 이, 이미 유튜브 채널을 지금 어, 간헐적으로 운영을 하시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조만간 그 유튜브 채널을 이제 또 운영을 하시려고 하십니다.
아주 간헐적이죠. 일, 일, 음.
약간 좀 리, 리부트라고 해야 되나? 새로 시즌 투라고 해야 되나? 그, 예, 리부트 개념으로 유튜브에 대해서 아마 간단하게 소개.
리부트 맞아요. 리부트 맞아요. 음. 예전에 그 유튜브를 만들어가지고 영화 리뷰를 좀 이제 영상 리뷰를 했었는데 솔직히 별로 재미도 좀 없고 그 의욕을 많이 잃어가지고 일 년 정도 지켜보다가 한 일 년 동안 안 하다 보니까 채널이 이제 거의 뭐 그 쓰러져가는 분위기가 돼가지고 이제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컨텐츠를 몇 개를 이제 만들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뭐 여러분들이 별로 관심을 많이 가질 만한 컨텐츠는 아니고 그냥 제 개인적으로 좀 재미있다고 생각하는 것들, 뭐 그 영화 리뷰 어떻게 쓰면은 뭐 조회수 높을까, 아니면은 뭐 그 어릴 때 내가 재밌게 봤던 영화에 대한 어떤 개인적인 추억, 아니면 극장에 대한 기억 같은 거를 좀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고 있거든요. 뭐 만들면은 좀, 좀 불쌍하게 생각하시고 조회수 일이라도 올려주시면은 제가 정말 그 평생 은인으로 생각을 하겠습니다.
채널명 한 번 더 말씀해 주시죠.
채널명은 그냥 그 좀 말하기가 민망해가지고 이, 이학후의 별별 생각이라고, 별 쓸데없는 생각을 다 하는 채널로 별별 생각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뭐 잘 될지는 모르겠고 감독님이 많이 도와주시면은
아, 말씀. 아유. <laughs>
감독님이 많이 도와주시면은 저도 이제 그 채널에서 감독님 영화를 열심히 홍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 이학후의 별별 생각이라고 지금 유튜브 채널 이미 올라온 영상들도 있을 겁니다. 아마 그런 영화 이전에 영화 리뷰들도 아마 재미있는 영화 영상 리뷰도 이미 있으니까 많이 봐주시고, 어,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좀 눌러주시면은 네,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, 어, 리부트 방식으로 본격적으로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 또 시키실 예정이시고, 어, 그리고 워낙 영화 칼럼니스트이시니까 각종 매체의 글도 워낙 주옥 같은 글도 많이 기고를 하십니다.
지금 욕한 거 아니시죠?
아, <laughs> 아, 저하고는 그 소녀괴담, 제가 제 데뷔작 소녀괴담, 어, 리뷰를 해주시면서 인연을 맺기, 맺게 되어서, 어, 계속 연락을 주고받다가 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월하 지브이를 같이, 어, 해서 정말 재미있는 말씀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그 월하 지브이 영상 이제 많이들 감사하게도 봐주시고 계시죠? <laughs>
아, 제, 제 친척도 봤어요. 아, 창피해 죽겠어요. 아.
아, 아닙니다. 워낙 그 많은 분들이 좋아 지금도 많이들 봐주시는 영상이어서 네, 아무튼 아, 제가 갑자기 이렇게 이야기 나누다가 인사를 드릴 겸 간만에 이렇게 좀 이런저런 재밌는 얘기 나누면서, 어, 인사차, 아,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그러면은 새해 인사나 뭐 인사 마지막으로.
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 앞으로도 한국 영화 많이 사랑해 주세요. 오인천 감독님 영화도 사랑해 주시고요.
저의 열세 번째 장편 영화 살인택시괴담 야경 챕터 투가 아, 일월 말에 개봉될 예정이니까 그 작품 나올 때쯤에 아마 기회가 되면 다시 또 그 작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, 어, 나누는 시간
신랄한 비판을 한번 해, 하는 시간을 가져가지고.
아주 좋은 쪽으로.
음.
<laughs> 네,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, 어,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